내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지. 김지미 씨는 비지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고 있다고 한다.
비지 설기를 할 건데 보통 우리 설기하면 쌀가루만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비지가 들어가요.
만들기도 쉬운 비지떡, 비지설기. 먼저 물기를 더 제거한 비지에 끈기를 만들기 위해 쌀가루를 7대3 비율로 넣고 간맞추기용 소금은 한 꼬집 정도 넣는다.
저는 오늘 사과가 있어서 요걸로 같이 또 만들어 볼게요.
단맛과 식감을 더하기 위해 일반적인 건포도 대신 제철 재료를 추가해도 좋다고 한다.
자, 이렇게 담은 거를 찜기에다 올려서 앞으로 한 15분 정도 찌겠습니다.
비지를 넣고 섞고 쪘을 뿐인데 20여 분 만에 뚝딱 완성된 비지떡. 그렇다면 비지떡이 우리가 찾던 발효 별미일까?
아까 보니까 이 비지떡은 발효 과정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신분 상승한 음식이 맞나요?
예. 예, 예. 아니에요. 이거는 주로 간식으로 먹는 거고 신분 장성하는 거는 따로 있어요. 유봉아, 그거 좀 가져와봐.
네. 자, 이게 새벽부터 오셔갖고 그렇게 궁금해하시던 명품 비지로 만든 비지장입니다.
비지가 발효를 통해 신분 상승이 되는 주인공은 바로 비지장.
비지장은 두부를 만들고 남은 비지를 발효해 만든 장류로서 수도권에서는 낯설지만 강원 영남 지역과 충청도에서는 널리 사랑받아온 음식입니다. 발효를 거쳐 풍미와 영양이 뛰어났기에 비지장을 담그기 위해서 일부러 비지를 만들기도 했을 정도였으나 점차 그 모습은 찾기 어려워졌습니다.
콩이 귀하던 과거엔 구황장의 일종으로 남은 비지를 발효시켜 먹기도 했지만 지금은 보기 힘든 귀한 별미가 됐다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게 뭐 진짜 하찮았지만은 요즘에는 이게 진짜 귀한 거지.
다른 분들도 피부 좋다, 뭐 콩을 먹어서 그래 이러는데 저는 매일 이렇게 장으로도 먹고 끓여서 먹고 떡으로도 해 먹고 많은 활용도를 해서 먹으니까 어쩌면 비지가 저의 이제 건강 비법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라는 비지와 비지장. 그렇다면 비지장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
자, 이제 이 비지에서 비지장으로 신분이 상승한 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엄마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laughs> 비지를 넣으면 지금 여기는 간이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요.
보세요.
그리고 수분도 있고 소금을 넣음으로써 이게 부패되는 것도 막아주고 간도 비지 자체에 간이 되게 비지하고 먼저 이렇게 버무려 줘야 돼요.
소금과 버무릴 때 비지의 물기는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게 좋다.
이제 여름은 이제 이 된장을 섞어야지 이제.
9대 1 정도, 8대 2 이런 식으로 장은 아주 소량으로.
이왕이면 전통장을 쓰되 옅은 된장색이 나올 때까지 힘을 주어 치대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비지장을 통에다가 담아볼게요.
일반 고추장 된장처럼 야외 항아리 숙성 대신 냉장고에서 저온 발효시킨다는 비지장. 하지만 꼭 들어가야 할 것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 지피 있어요. 지피 들어감으로써 균이 들어가니까 냉장고에서도 발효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된장의 균과 더불어 비지장의 발효를 도울 지푸라기균을 추가하는 셈. 마지막으로 부패를 막고 향을 더해줄 솔잎을 덮고 약 5개월 이상 발효시키면 비지장 완성. 과연 그 맛은 어떨까?
일반 된장처럼 짜지가 않고 감칠맛이 엄청 많이 도네요.
<laughs> 네.
발효를 통해 맛이 업그레이드된 비지장. 그렇다면 영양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비지를 발효시킨 비지장은 그 효과가 더 업그레이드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수분 함량이 줄어든 분자 상태여서 흡수되기 좋은 유리 아미노산이 매우 증가합니다. 비지장은 영양과 맛을 다 잡은 명품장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과 콜라겐 형성을 돕는 라이신은 약 100배나 증가하고 핵산과 유리당이 늘어나면서 비지보다 맛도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맛도 영양도 상승된 비지장 하나면 건강밥상이 뚝딱 완성된다고 한다. 나물무침은 다른 양념 필요 없이 비지장 하나로 감칠맛 풍성히 살리고, 비지로 만든 강된장 역시 우렁이나 표고 등 다른 재료를 넣지 않아도 맛이 일품이라고 한다.
어머니, 그 비지장으로 만든 이 강된장이 일반 쌈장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차이점이 많죠. 염도 자체가 많이 낮고 고기나 육류 종류를 넣지 않아도 오히려 콩에서 나오는 그 담백한 맛이 너무 잘 어울리죠.
이렇게 비지장을 챙겨 먹으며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모녀.
섬유질이 많아서 그리고 또 쌈을 싸 먹거나 하면 또 변비나 소화 이런 계통에도 좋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를 보니까 혈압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비지가 선대하고 그냥 콩의 찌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알고 보면 정말 신분이 상승한 식재료가 많다라는 느낌이 요즘 제가 나이 들고 먹으면 먹을수록 그런 걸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